오늘 마태복음 십사 장인데 분봉왕 헤롯이 나옵니다. 토요일날 성경 공부해서 알겠지만 이 분봉왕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를 뺏어가지고 결혼한 사람입니다. 근데 못 죽이거든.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근데 헤로디아의 딸이 이제 춤을 춘단 말이지. 헤롯이 칠 절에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 헤로디아의 딸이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 그러지. 그래서 세례 요한이 죽어. 세상에서 여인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사람이라고 했던 사람인데, 나는, 나는 이렇게 정리해봤거든. 힘이 있는 경솔함이 사악함과 만나면 의로운 이의 하찮은 죽음이 만들어진다. 물론 세례 요한의 죽음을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 가운데 어떻게 평가하는지는 뭐 시선이 다를 수 있지만 너무나도 의미 없어 보이는 안타까운 죽음이잖아. 근데 문제는 세상에 너무 많은 경솔함이 돌아다니고 있고 점점 사악해진다는 거지. 수많은 곳에서 이 경솔함과 사악함들의 입자가 만나서 막 결합을 하고 그로 인한 의로운 죽음들, 그리고 의로움의 죽음이 생겨난다는 거지.
의로움의 죽음?
어.
왜 의로움의 죽음이야?
그러니까 의로운 사람들도 죽지만 의 자체가 죽는 거지. 의로움이 죽어나가는 거야. 누가 더 이상 의롭고 싶겠어. 어. 이 권위 앞에서 얕잡아 보이면 안 되고 하는데 의로운 사람들은 계속 죽어나가고 이 의로운 사람의 죽음으로 의로움은 점점 축소되고 용기를 잃어가고 설 자리를 잃어가는 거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짜 의롭게 살아야 된다는 사명감이 있잖아. 근데 힘이 있는 경솔함을 만날 때가 있고 또 사악함을 만날 때가 있는데, 그러면 내가 여기서 나의 의를 지키다 의미 없는 정말 meaningless한 어떤 결과들, 그러니까 실제 생명의 죽음이 아니더라도 이런 걸 맞이할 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어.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어?
아, 드려야지.
어?
<laughs> 드려야지.
<laughs>
어떡하겠어. 그렇다고 나쁘게 같이 나쁘게 할 거야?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죽는 거지.
믿음이 엄청나네.
죽으면 천국 가는데.
아니 근데 이걸 꼭 죽음이 아니라 뭔가 손해봐야 되는 이런 걸로 가져오면 뭔가 더 실제적이지.
그래, 그래도 어쨌든 말, 말씀 지키고 하나님 마음 지키다가 손해보고 그냥 그게 낫지. 내가 악한 사람이 되고 뭐 이로운 자에게 피해주고 그렇게 사는 것보다
응.
음, 그렇게 되면 악인으로 남는 거잖아.
응. 근데 순간 올라오는 그런 건 어떻게? 본인은 화를 안 내시는 사람처럼 <laughs> 말씀하시는데 운전하다가 오늘도 파킹랏이 있는데 내가 되려고 하는데 누가 확 끼어들어서 된다거나 위험하게 운전해놓고 오히려 막 화를 내고 할 때 막 마음이 막 나도 같이 할까 이럴 때
응, 응, 응. 그치. 나도 열 받지. 열 받는데,
내가 열심히 이 의로움을 지켜오고 이런 것들이 뭔가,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도 헤롯한테 너 그렇게 동생 여자 뺐으면 안 돼. 이걸 말했다 갇힌 거고 그걸 말했다 갇혔다 죽게 됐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건 뭔가 내가 나쁘게 반응한다는 게 아니고 나의 의로움을 지키며 사는 이것이 나에게 부질없는 짓이 될 때.
응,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정말 성실히 열심히 일을 했어.
응, 응,
근데 얘는 편법을 쓰고 나쁜 짓을 너무 많이 했어.
응, 응,
근데 얘는 부자가 되고 나는 내가 저지르도 안, 저지르지도 않은 건데 뭔가 나쁜 말을 하지 않겠다는 그것 때문에 얘가 잘못한 걸 내가 누명을 쓰고 뭐 벌을 받던가 회사에서 잘리던가 이런 상황들이 펼쳐질 때
응, 응, 응. 하나님이 갚아주시겠지. 하나님이 갚아주시겠지. 하나님이 갚아주시겠지.
어, 아주 의로운 분이신데요. <laughs> 어,
갚아주시겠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 뭔가 여기서, 여기서 살고 내가 여기서가 끝이면은 내 이익을 따라 살고 싶은 마음이 커질 것 같아. 왜냐면은 나도 내가 여기서 충분히 누리고 충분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다 가야지 한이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 것 같으니까. 근데 여기가 끝이 아닌데 그냥 여기서 좀 손해 보고 해도 그냥 그게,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닌가?
우리의 관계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까? <laughs> 나에게 이제 맨날 손해를 <laughs>
왜 맨날 손해 보고 있지?
아, 내가?
내가.
그러면 약간 또 다른 토픽인데 내가 손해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세례 요한처럼 의로움을 지키다 늘 억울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나에게 이 헤롯과 같은 힘이 있는 경솔한 그리고 사악한 일을 만나서 얘기하는데 본인이 의로워. 아, 내가 의로운 게 아니었어.
어, 어.
그런 걸 마주할 때는 어떻게 해? 맞아.
아, 쟤 잘못 생각하고 있네. 아이고, 안타깝다.
<laughs>
이러는 거지. 뭐. <laughs> 어떡해.
그럴 수 있지.
기도해줘야지.
그러게 아니 그냥 읽는데 나는 아 억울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세례 요한이
억울하겠지.
어
예수님은 안 억울해.
그러니까 그냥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 네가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을 애가 아닌데 음, 무슨 상사를 잘못 만나서 아니면은 무슨 시험을 한번 그때 잘못 봐서 뭐 농담 삼아 어렸을 때 약을 잘못 먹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혔을 때도 사람들이 얘가 지금 이 사백 년 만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온 이 선지자가 여기 이러고 있을 사람이 아닌데 그리고 죽음을 맞이했을 땐 더 당황했겠지. 아 진짜 여기서 죽을 죽을 그런 건 진짜 아닌데 아마 시대에 미치는 메시지도 있었을 테니까.
의가 축소될 수밖에 없는, 의로운 세례 요한이 죽음으로써 그 시대의 의로움이 죽는, 약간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걸 통해서 아, 이 세대가 얼마나 악하고 정말 어 이게 인간의 그런 걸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그런 악함이 있고 이런 거를 인정하는 시기가 될 수도 있지. 보면서 아, 세례 요한도 죽여? 막 이런 식으로.
우리의 정치는 어떻게 봐야 합니까? 이 관점에서.
정치 노답이지. 악, 악독함의 끝이지.
정치적인 약간 지금 색깔을 드러내는 겁니까?
응.
<laughs> 아, 그러게. 그때도 얘기한 것 같은데 정치하면서 고민되는 게 의로움으로서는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있다. 이런 얘기 하는 그때 누가 얘기했더라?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 자리까지 올라간다라는 건 어느 정도의 의로움을 포기할 때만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어쨌든 좀 안타깝기도 했는데 타협하지 않고 뭔가 내놓지 않고, 그러니까 정치가 그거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맑은 물에 물고기가 없다라는 말처럼 그렇게 해서 할 수가 없다. 근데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이 의로움을 내가 얼마나 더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지금 정치로 가져오면 너 이 얘기 하지 마라. 그래야 너 다음에 공천 받는다. 너 이 얘기 그만 지적해라. 그래야지 나 다음에 너 대선 나간다. 안 그러면 너 감옥 간다. 안 그러면 너 죽는다. 너 정치 생명 끝나고 가족도 죽고 다 끝난다. 이런, 이런 상황들. 그러니까 근데 또 다른 딜레마는 여기에 의롭게 반응해. 그래서 내가 죽었어. 그럼 이제 그 의로움이 없는 거잖아. 이제 그걸 누가 얘기할 거야? 그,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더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죽어, 의로움을 지키다.
그게 쌓이는 거지 않을까? 뭐 독립투사들의 그런 죽음들이 그때 되게 막 가- 정말 개죽음 같이 느껴지고 그럴 수 있지만, 그리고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근데 그게 다 가치가 이- 있는 거잖아. 그게 하나님의 그런 계획과 때를 기다리는 거지.